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오늘 뉴스장터는 KBS가 새롭게 추진하고 있는 트롯전국체전 이후 또다시 추진하고 있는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이죠. 우리가 사랑한 그 노래 새 가수의 방송 일정하고요. 출연진이 확정됐다는 소식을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이렇습니다. 새 가수의 전영록에서 이수영까지 특별 출연키로 확정했다. 상상 초월 특급 만남이다 라고 하는 어, 기사가 나와 있는데요. 새 가수는 천구백팔십 년대와 구십 년대에 대한민국을 휩쓸었던 레전드 가수들의 노래를 현대적 감성으로 새롭게 해석해서 노래를 부르는 새 가수를 발굴하는 형식의 오디션 프로그램인데요. 어, 일단, 어, 방송 일정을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요. 방송이, 첫 방송이, 어, 오는 칠월 십오일 목요일 밤 아홉 시 삼십 분에 첫 방송을 내보냅니다. 아, 트롯전국체전이 토요일 열 시 삼십 분이어서 시청률이 올라가지 않았지 않았습니까? 너무 늦다. 나 이렇게 지적을 많이 받았는데, 어, 새롭게 추진하는 새 가수는, 어, 밤 아홉 시 삼십 분에 방송이 되는데 목요일입니다. 그래서 오늘이 칠월 일일이니까 십오일 후인 십오일 목요일에 첫 방송을 내보내는데, 어, 이렇습니다. 이 목요일에는 티비조선의 사랑의 콜센터가 열 시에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방송 시간대가 지금 충돌되고 있어서, 아, 요것도, 어, 관심거리입니다. 과연 이러, 이렇게 새롭게 추진하는 오디션 프로그램과 같은 시간대에 방송이 되고 있는 사랑의 콜센터가 그동안에 시청률을 유지할 수 있을지 하는 부분도 관심거리인데요. 하여간 두고 볼 일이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연진이 화려합니다. 팔십 년대, 구십 년대에 대한민국을 주름 잡았던 레전드 가수들인데요. 여기 보이시죠? 전영록, 그리고 정수라. 여러분 아시죠? 전영록. 오빠 부대를 몰고 다녔던 전천후 스타이자 바람아 멈추어다오, 얄미운 사람 등의 히트곡을 낸 전영록도 출연을 하는데 심사위원으로 출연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정수라가 있습니다. 아, 대한민국 환희 등으로 전 국민을 열광시킨 국보급 보컬리스트 정수라. 민혜경이 있습니다. 댄스와 발라드를 넘나드는 독보적인 매력으로 팔십 년대와 구십 년대를 휩쓸었던 민혜경도 출연을 합니다. 그리고 김조한이 출연을 합니다. 그리고 장혜진이 출연하고요. 이수영이 출연키로 이렇게 결정을 했고요. 그리고, 어, 종전에 또 여섯 명의 레전드 가수가 지원 사격 출연키로 결정이 됐는데 보이시죠? 송창식, 천구백칠십 년대 대한민국 포크 열풍을 불러일으켰던 송창식이 출연키로 결정을 했고요. 그리고 신촌브루스 출신의 아, 누구 없어의 한혜경. 야, 대단합니다. 그리고 김종진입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의 김종진. 그리고 빛과 소금의 자, 장기하와 박성식도 심사위원으로 참여를 하고요. 어, 싱어송라이터지요. 수많은 히트곡을 만들어낸 가수 유영석도, 유영석도 심사위원을 하기로 결정을 해서 이렇게 열두 명의 레전드 가수가 심사위원을 출연을 결정했다는 소식인데요. 어, 첫 방송이 십오일에 아홉 시 삼십 분인데 첫 방송만 아홉 시 삼십 분에 하고 그 이후에 열 시 반으로 옮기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전에 트롯 전국체전도 첫 방송은 아홉 시 오십, 삼십 분에 했고요. 그 이후에 열 시 삼십 분에서 높은 시청률을 끌어올, 어, 시청률을 끌어올릴 수 없었는데요. 어쨌든, 어쨌든, 어, 새롭게 시작하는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인 우리가 사랑한 그 노래 새 가수의 첫 방송은 오는 칠월 십오일 목요일 밤 아홉 시 삼십 분에 첫 방송을 내보냅니다. 아, 요것도 나름 재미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새롭게 오디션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는 것이, 어, 티비조선의 내일은 국민 가수가 있고요. KBS가 이렇게 자, 우리가 사랑한 그 노래 새 가수를, 어, 방송을 준, 준비하고 있어서 자, 첫 방송이 오는 칠월 십오일 목요일에 방송이 되고요. 그리고 열두 명의 출연진, 말하자면 심사위원이 결정됐다는 소식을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는 간단하지만 KBS가 다시 추진하고 있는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 우리가 사랑한 그 노래 새 가수에 대해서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